내맡긴 영혼은 내맡긴 영혼들의 만남의 법칙. 하느님께로의 내맡김은 전능하신 우리 하느님의 거룩하신 계획에 의해 이루어진 거룩하신 하느님의 뜻임을 저는 아주 굳게 믿습니다. 다 함께 너무나도 부족하고 죄스러운 우리를 당신 안에 내맡겨지게 이끌어주신 우리들의 아버지, 전능하시고 자비하시고 거룩하신 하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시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들, 그분의 계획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이들에게는 모든 것이 함께 작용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라는 바오로 사도의 말씀처럼 분명 내맡긴 영혼들은 참으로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더욱더 하느님을 사랑하려는 사람들, 더하사일 뿐입니다. 따라서 내맡긴 영혼들의 만남의 목적도 단 하나, 하느님을 더욱더 사랑하려는 것, 오직 그것뿐입니다. 우리는 내맡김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를 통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선은 하느님이 이루시는 일이기에 그것은 하느님께 맡겨드리고 우리는 단지 서로의 삶을 통해 하느님의 뜻을 찾아 함께 얻어 더욱더 하느님을 사랑해 나아가는 일에만 전념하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내맡긴 영혼들의 만남에 있어서의 최고의 법칙, 규칙은 하느님의 뜻입니다. 하느님의 뜻 이외의 다른 어떤 규칙이 있을 수 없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다 함께 하느님의 뜻을 찾고 하느님의 뜻을 찾았으면 그 뜻대로만 실천해 나가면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함께 찾을 때에는 인간의 지혜나 지식으로가 아니라 반드시 오직 하느님께서 알려주시는 영감에 의해서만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하느님의 뜻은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 데살로니가 일서 사 장 사 절, 베드로 일서 일 장 십오 절 이므로 우리가 거룩하게 살면 살수록 우리가 거룩하게 살도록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지혜를 열어 영감을 주십니다. 영감이야말로 하느님과의 거룩한 대화인 것입니다. 하느님과의 대화를 기도라 하는데, 그래서 기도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이며 참 기도인 것입니다. 아침 기도, 저녁 기도, 더 나아가 성무일도, 새벽미사, 십오 단 묵주기도, 십자가의 길 기도, 성체조배, 성령 기도회 등등을 아무리 빠짐없이 잘 바쳐도 거룩하게 살지 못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흔히 삶이 기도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거룩하게 살지 못하면 삶이 기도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사는 사람만이 하느님과 올바른 대화, 즉 우리는 거룩한 삶으로, 하느님은 영감으로 서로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쪽에서 입을 다물고 거룩하게 살지 못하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어떻게 말 영감을 걸어오겠습니까? 대화란 말이 서로 오고 가야 대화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 내맡긴 영혼들의 만남은 더욱 거룩해져야 하며 더욱 거룩해지기 위하여 거룩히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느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할 때 우리에게 당신의 영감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지혜를 열어주시어 당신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나날이 조금씩 때로는 엄청나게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이끄심에 더욱더 우리를 그분께 내맡겨 드리고 우리는 우리의 만남의 규칙인 하느님의 뜻대로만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나가면 될 것입니다.